한쪽 귀는 뒤집고 별이는 소리 잘 들으려고 뒤집고. 풀 속에 가지 말랬지. 찐득이 있으면 나 소름 끼쳐야. 벌레 있으면 안 돼, 찐득이. 오늘은 깨끗한 쪽으로 갑니다. 아이고, 잘 가네. 힘들지만 잘 가네. 오르막이라 힘들지? 별이 힘들지? 나도 힘들어. 너도 힘들어? 혓바닥을 내놓고 힘들어서 옆으로 가. 옆으로. 옳지. 거기가 덜 힘들어. 너는 계단 위로 가는 게 더 힘들어. 먹는 거 아니야. 야, 그거 먹으면 안 돼. 너 밥 먹고 왔잖아. 저기 올라가서 줄게, 간식. 올라가, 그쪽으로. 옳지. 계단이 힘들어. 옆으로 가. 다리 다쳤다. 스톱. 쉬자 좀. 그만 가. 숨차. 좀 기다려. 그렇지. 아이고, 예뻐라. 잘했어. 굿자. 기다립니다. 스톱. 니도 힘들지? 옳지. 옆으로 잘 가네. 힘들지, 별이도? 덥지? 천천히 가.
내려다 보여? 밑에가? 이거 까까비알이야, 안 돼. 다쳐. 기다리기, 스톱하기. 어이구, 잘 터네, 깨끗하게. 잘했어요, 굿잡. 옆으로 갑니다. 옳지. 옳지, 얼른. 옳지, 잘 찾아가네. 잘 오네. 니도 운동하려고? 별이도 운동할까? 응? 거꾸로 매달리기? 저 거꾸리야. 힘들어. 그만해. 벌레 생겨. 벌레 있어. 벌레 붙으면 안 돼. 간다. 찐득이 붙으면 안 돼. 옳지고, 어이구, 별이고. 야, 굿잡. 너 거기로 높은 데로 올라가서 다치려고. 내려올 때. 내려와봐. 아니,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와. 옳지. 잘했어. 어이구, 뭐 껑충껑충 잘 뛰네. 다리 다치려고. 응? 이쪽으로 와. 어디로 가는데? 그만. 여기로 올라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가는데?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별이. 옳지. 여기 올라가. 아니야. 벤치에 앉아봐, 올라가. 옳지. 잘했어요. 굿잡. 간식 줄게. 앉아요. 앉아. 아니, 나한테 자꾸 오면 안 되고, 앉아. 아이고. 응, 앉아. 앉아. 앉으시라고. 앉으셔, 앉으셔. 아무것도 못해.
앉아요. 앉아주세요. 앉으세요. <laughs> 아이고. 앉으세요. 물 줄게. 물이랑. 앉았어? 못 봤구나. 고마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뻐, 이뻐. 오구, 오구, 이뻐, 이뻐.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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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뻐, 이뻐. 물 줄게. 간식이랑. 아유, 잘했어. 기다려봐요. 기다리세요. 기다려요. 별이는 잘 기다리고 가방에서 꺼낼게. 기다려. 냄새 맡아? 앉으라 그랬잖아. 정신 못 차리는구만. 기다립니다.